자, 여러분, 모트라인에서 보기 힘든 차 쉐보레입니다. 네, 트레일블레이저 3기통이에요. 3기통. 뭐 downsizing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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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이제 3기통.
그러니까 downsizing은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된다고 한다면 보통 3기통이면 1500cc.
그쵸? 그쵸?
이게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어떤 요새 트렌드인데, 얘네는 뭐 1.2, 1.35.
네. 네. 1.35.
이게 뭐 각 나라마다 규제가 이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걸 피해 가려고 배기량이 좀 이상한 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용은 아니다.
네. 우리나라용은 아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건 그냥 1600cc로 4기통 또 잘 만들잖아요. 여러 제조사들이 뭐 1500, 1600으로.
그렇죠. 네.
그런데 왜 3기통으로 만들었을까요? 왜 3기통으로? 단순히 배기량을 뛰어넘는 장점이 뭔가 있는 걸까요?
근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4기통보다 3기통이 유리한 거는 가격밖에 없어요.
자, 아무튼 그래서 3기통이에요.
네. 3기통.
네. 어떤 엔진인가요?
엔진은 이제 GM에서 보면 L3T라는, 예, L3T, L3T?
네. L3T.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LT를 들어봤나?
LT를 들어봤겠어요.
네네네.
이 등급이 LT 뭐 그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엔진은 L3T예요.
네.
그 GM에서 이제 소형 가솔린 엔진으로 이제 만든 건데, 예, 근데 특징으로 한다면 대체 연료의 호환성이 제가 봤을 땐 가장 커요.
네. 가장 크다.
네.
대체 연료라고 해봤자
생각나시는 거 뭐 있으신가요?
가솔린 들어가든가 디젤 들어가든가.
가솔린? 디젤은 빼고, 예, 디젤은 빼고, 가솔린, LPG 나왔습니다.
디젤은 또 아니에요? 그럼 뭐 LPG 넣든가 세녹스.
CNG라고 아세요?
CNG 그 시내버스에 많이 본 것 같은데.
CNG. 예. 네. 압축 천연가스 그거 들어가고요.
아, 축천연가스.
그리고 E100, E100, E85라는 등급의 연료를, 예.
네? 200?
이 연료는 저희는 생소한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옥수수에서 에탄올을 뽑잖아요.
네.
에탄올 연료를 말하는 등급이에요. 거기 숫자에 나오듯이, 그러니까 뭐 E15부터 있어요. 그러니까 에탄올이 가솔린하고 얼마나 섞여 있느냐. 근데 이제 이 엔진은 에탄올 100%로도 갈 수 있는 엔진이라는 거죠. 그래서 E85, E100까지 지원하는, 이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근데 지금 실제로 그런 연료들이 들어가는 이 엔진이 판매가 되고 있긴 해요.
이 연료가 들어가는 엔진이 지금 미국에서는 쓰고 있어요, 이미.
그 연료들이, 그 에탄올 연료들이 들어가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뭐 보통 거기 등급에 따라 넣을 수 있는데, 보통 차 뭐 E15, 20까지는 그냥 쓸 수 있고, 예.
아. 아.
뭐 이렇게 뭐 100%, 85%는 완전 바뀌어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하다가 지금 100%까지 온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엔진은 에코텍이라고는 들어보셨죠? 예전에 그 대우차들 위에 에코텍이라고 막 붙어 있었어요, 커버에.
네.
근데 지금 이 엔진이 에코텍 8세대예요. 그리고 뭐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엔진 같은 경우엔 NVH 레벨을 낮추기, 그러니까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대요.
정말요?
예, 왜냐면 3기통의 취약점이 진동과 소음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발표한 거 보면 이제 얘도 연료 레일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연료 레일에 이제 부싱을 넣어서 이제 헤드에 보통 딱 붙는데 그 사이에 이제 댐퍼를 하나 넣었다는 거죠.
네.
진동과 소음을 감쇄시키는.
지금 여기서 눈으로 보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요 밑에 있어요.
그죠?
요 서지 탱크, 흡기 서지 탱크 밑에 중간에 있기 때문에 보이진 않아요.
네네네. 네.
기존에 포드의 1.0리터 이제 이런 기존에 있던 엔진 대비 소음이 25% 줄었다.
줄었다.
그리고 아주 대놓고 저격을 하는데 폭스바겐 1.4 가솔린보다 50% 소리가 작다 라고 아예 써 있어요.
네.
예. 그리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뭐 최신 엔진이니까 경량화 했겠죠.
네.
기존 이 엔진을 전에 썼던 그 1.4 터보보다 20kg 가볍다.
네. 가볍다.
예, 왜냐하면 한 기통이 없어졌으니까.
네.
그리고 폭스바겐의 0.4 터보보다 4kg 가볍다.
네. 네.
뭐 이런 특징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이 엔진에서 뭐 두 가지 뭐 이렇게 저희가 봤을 때는 그렇게 신선한 건 아닌데 그래도 가격 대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 워터 펌프가 이제 전자식 됐고, 그리고 터보 wastegate를 전자식으로 컨트롤 한다가 이제 가장 큰 특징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엔진룸을 딱 봤을 때 미국 차다라고 했을 때 이제 딱 들어오는 건 ECU가 이제 이렇게 달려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이렇게 <laughs> 보통은 여기 뭐 또 여기에 있는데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결합부가 보이는 건 드물어요.
네. 네.
예, 이거 보면 아, 미국 차구나인데 이거를 딱 가리면 이게 삼성차인지 현대차인지 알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지금은 진짜 엔진 소재는 다 상향 평준화 됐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납품하는 업체가 여러 군데 회사 납품하고 이 경력, 그러니까 경쟁 부품 회사들끼리 서로 비슷비슷한 수준에 도달해 있어요.
맞습니다. 그럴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과거에 이제 독일 차를 딱 보면 독일 차의 특징이 막 싹 묻어났던 게 그 부품 회사들의 퀄리티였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뭐 서로 국경 없이 서로 이제 수출하고 서로 다른 나라 거를 막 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특징은 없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면 코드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딱 꽂혀 있는데, 네.
네.
이건 우리가 항상 보던 그건가요? 네.
CVVT죠. 네, cam sprocket이라고 하고 cam adjust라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네.
정확한 명칭은.
네.
여기서 이제 타이밍이 조절이 되는 거죠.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세 개, 과거에는 볼 수가 없었던 건데 이게 굉장히 두께감이 있어요.
네. 네. 굉장히 두껍습니다.
예, 두꺼운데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죠. 과거 점화 코일인데 과거에는 요 안에 동그란 슬리브 안에 다 들어갔던 장치를 열 때문에 고장이 나기 때문에 밖으로 다 올린 거예요.
점화 플러그죠? 네. 네.
그래서 지금은 폭스바겐을 봐도 이 모양, 현대를 봐도 이 모양, 다 이제 BM, 벤츠 다 이 모양이에요.
이게 기존과 사실 달라진 뭔가 특별한 게 들어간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전에는 약간 그 미를, 그러니까 아름다움을 추구했다면 지금은 그냥 실용성으로 온 거죠.
그리고 사실 엔진룸을 보면서는 우리가 예전에 사장님 포드 익스플로러 리뷰할 때 기억나세요?
네.
이거 미국 차인데 생각보다 마감들이 괜찮다 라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했었는데 그런 느낌을 지금 이 차에 와서 또 한 번 봤네요.
그러니까 미국 차라고 이제 무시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저 여기 보고도 지금 잘 싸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을 봐도 뭐 그냥 뭐 현대나 도요타 뭐 그런 차 보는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예, 전에 그런 미국 차 같은 느낌은 전혀 없어요.
네. 자, 그 다음, 굉장히 특이한 게 하나 있죠. hydrovac이 없습니다.
지금 이거를 차 와서 보고 쉐보레 사이트 들어가서 다시 봤는데 카탈로그에도 아무 얘기가 없어요.
네. 네. 전자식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가.
예, 뭐 현대에서 저희가 근래에 봤죠. 뭐 현대에서는 IEB라고 불렀는데 통합형 전자브레이크.
네. 네.
근데 뭐 쉐보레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전자식 hydrovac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래 내려왔는데 사장님, 언더커버를 지금 몇 개 띈 거죠?
한 개 떼었는데,
이거 하나 띈 건가요?
네, 엔진 밑에만 이렇게 가리고 있었고, 이것 때문에 그랬지 이거 없어요. 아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남자 스타일, 해줄 거면 하고 안 할 거면 그냥 전혀 안 해줍니다.
전혀 안 하는.
전혀.
근데 엔진은 가려놓고 이게 사실 우리가 하체를 딱 떴을 때 이 양쪽 사이드 쪽에 언더커버가 없는 차를 사실 굉장히 오랜만에 봐요.
전혀. 그쵸. 아예 진짜 저렴한 차가 이런데.
심지어 XM3도 있었단 말이야. 자, 여러분, 언더커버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가격이
근데 뭐 언더커버 없다고 뭐 차가 뭐 쓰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쓰진 않죠.
예. 엔진룸까지는 잘 쌓여져 있었다.
엔진룸까지는.
네, 저기 딱 아주 잘. 그리고 봤더니 이제 프레임이 VSSF라는 프레임인데, 이제 GM에서 뭐 예전에 현대 엔진 그 이니셜을 썼어요.
네. 네.
그래서 감마, 델타, 엡실론 플랫폼을 통합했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VSS라는 플랫폼을 개발했는데 그걸로 만들었어요.
네. 네. 그걸로 만들었다.
네, 이 차는 VSS 플랫폼 통합 모듈형 플랫폼의 F형. 그리고 같이 만든 차가 있어요.
예.
뷰익의 2세대 앙코르라는 차가 모양은 완전 달라요.
네.
근데 네, 이렇게 생겼어요.
걔도 SUV인가요? 아, 네.
네, 근데 같이 만들었다.
네. 일단 그래도 하나 좀 눈에 띄는 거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엔진이 지금 굉장히 가벼울 거예요.
가볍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가장 가벼운 편에 속하는 상기통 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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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이 가벼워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이제 하부에서 subframe에 엔진을 한 곳에 이제 마운트를 시켜준다라고 했을 때 엔진 쪽으로 좀 이게 몰리는데, 네, 지금 딱 미션과 엔진의 정중앙에 마운트가 하나 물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엔진이랑, 그러니까 미션도 가벼운 미션이죠. CVT인데 그거에 딱 비슷하다, 무게가.
그쵸. 네. 자, 그리고 어쨌든 터보 엔진인데 인터쿨러가 앞쪽에 있나요 지금? 요건 것 같아요.
요건데 여기 라디에이터에 한 뼘 정도를 쭉 쓰고 있어요.
네, 이렇게 아래. 네. 아래쪽으로 길게 들어가나 보네요.
네.
뭐 배기량을 생각하면 작은 사이즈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현대는 옆으로 세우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 그렇지는 않아서 좀 보기는 좋아요. 그리고 용량도 한데 이런 공랭식이 원래
네네. 네.
이렇게 해도 또 키우고 또 막 항상 이 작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순정치고는 나쁘진 않다.
네.
지금 이 프레임의 가장 큰 특징은 고장력, 초고장력 강판의 비율이 78%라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 22%가 기가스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차에 기가스틸을 22%나 썼다는 거는 조금 인상적이죠. 어느 부분에 썼는지는 알 수는 없는데, 이거 도표 보면은 보통 이제 이렇게 하중을 많이 받는 부분에 뭐 이렇게 빨간색 부분이 다 기가스틸이겠죠.
네. 그렇죠.
22%나 되니까.
네.
일단 이 언더커버가 없는 부분을 <laughs> 얘기를 지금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계속. 근데 한 가지 그래도 좀 긍정적인 부분은 지금 이런 부분만 또 봐서는 이렇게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의 접합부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 실링 처리가 되어 있다라는 거는 물론 이제 현대기아차에 비해서 분명히 좀 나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게.
근데 저는 이 실란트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이게 구조용 접착제도 아니고, 구조용 접착제는 용접하기 전에 그 철판 사이에 바른 다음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미 게임이 끝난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여기에 들어가 있는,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마감 쪽에 속하는데, 이거 아무리 잘해도 언더커버가 없으면, 언더커버의 가장 큰 그 목적이 여기에 이제 돌이나 이제 이물질이 튀어서 여기가 스크래치가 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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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그게 녹으로 발전하고.
네, 아연 도금이 벗겨지기 때문에 1차적으로 보호를 해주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네.
없는 거는 좀 치명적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런 부분 아닐까요? 네.
보통 한데 이런 프레임이 이 골이 계속 뒤까지 가서 이 사이로 쏙 들어가면 커버가 없다고 해도 솔직히 약간 안심이 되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구조상 중간에 없어지거든요.
네. 네. 그리고 언더커버로 막히고. 네. 지금 여기 찍으면 그냥 찍혀요, 이거.
바퀴에 가깝다면 어차피 계속 바퀴와 같이 올라갈 부분이니 상관없다는데, 이 부분은 또 가장 취약해 보이네요.
네.
근데 뭐 솔직히 얘네 입장에서는 여태까지 계속 이렇게 차를 팔았을 텐데 이거에 대한 문제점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고, 저희는 그냥 육안으로 보는 것 뿐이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솔직히 이게 절단돼서 어떤 사고가 난 차를 저희가 본 적은 없기 때문에
네.
다 할 것 같다는 얘기지, 이게 단다고 해서 진짜 끊기거나 이런 경험은 전혀 없으니까
네. 네.
계속 이렇게 만드는 거죠.
자, 뒤로 왔는데요. 이 뒤쪽도 사실 프레임이 여기까지 이렇게 휑하게 드러나 있는 것도 참, 네.
여기에 한 3장, 4장 정도가 유기적으로 접합이 되는데, 이 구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강한 강성을 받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이 부분이.
네.
네. 그러네요. 지금 막 이렇게 접합이 되어 있어요. 몇 겹씩.
자, 뭐 torsion beam입니다.
근데 지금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사륜도 torsion beam.
네. 잠깐만요. 여기 Made in Korea.
그러네.
네.
예. 현대에서 만들었나? 그래도 여기 밑에는 어우, 뿌려줬어요.
네. 여긴 또 방청을 네, 해놨어요.
<laughs> 여기까지.
네, 맞습니다.
여긴 안 하고 여긴 했네.
네, 저긴 안 하고. 네.
여기 소리가 타고 들어오나? 근데 지금 보면 좀 이 아치형 torsion beam이 약간 아치를 그리는 게 약간 특징처럼 보여요.
네. 네, 저도 그게 지금 하나 좀 특이해 보이긴 하네요.
<laughs>
저는 그래도 뒤에 와서 굉장히 인상적인 것 중 하나는 배기량을 생각했을 때 엔드 머플러가 굉장히 크다.
이게 소음기가
네. 배기량을 생각했을 때. 그리고 이거를 굳이 또 듀얼로 뽑아놨다. 굳이 듀얼로 뽑아놨는데 굳이 듀얼로 뽑을 거였으면 웬만하면 끝까지 팁도 좀 내주고 그러지. 굳이 듀얼로 만들어 놓고 밖에서는 안 보인다. 그 정도 특징이 있겠네요. 네. 나가볼까요?
나가시죠.
아, 진짜 뭐. 자, 프론트 쇼 한번 보시죠. 뭐 knuckle은 알루미늄이에요. Knuckle은.
그나마 너클은 알루미늄.
네. 근데 뭐 사실 요 급의 요즘에 knuckle은 다 알루미늄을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디스크가 295mm인데
네. 아무튼 뭐 동급 차종들이랑 비교했을 때 뭐 사이즈 자체는 네.
비슷비슷하죠. 근데 앞쪽에 이 브레이크 라인이나 여기 보시면 특이하죠.
네.
이런 어떤 배선의 이런 재질 굉장히 두껍고, 그리고 이런 호스도 잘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이쪽에 쇼에 가깝게 해서 이렇게 다 말아 들어오는 요 모양을 봤을 때는 이 레이아웃은 거의 유럽차와 가깝게 잘 만들었고, 그 링크 보면 미국 차답게 이런 볼트가 두꺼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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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laughs> 앞쪽은 뭐 이렇습니다.
그러네요.
예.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가기 이전에 지금 굉장히 굉장히 특이한 게 지금 하나 있는데 이거 뭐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왜 여기 달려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여기 봤을 때 약간 형상이 좀 커 보이고 조금 잘 만들었네 라고 해서 뒤를 봤더니 전자식 그 브레이크 사이드, 예, 파킹 브레이크가 여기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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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킹 브레이크가, 네, EPB가 앞에 박혀 있습니다.
앞에 있어요.
이거는 왜 이런 걸까요?
글쎄요, 뭐 어떻게 보면 뭐 앞을 잡나 뒤를 잡나 어디든 잡으면 되는데,
좀 더 강하게 잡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전에 저희가 갖고 있던 게 약간 좀 갇혀 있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원래 그 드럼 안에 슈 타입으로 잡혔었고, 케이블로 당기면은 뒤쪽 케이블을 했었고, 중간에 이제 전자식이 완전 우리가 아는 거 전에 그 모터가 그 사이드를 당겨서 이제 어떻게 보면 브레이크를 잡았다면, 그 다음에 나온 게 저희가 흔히 보는 뒤쪽이 이제 조금 더 움직임도 적고 그쪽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모터를 추가해서 잡았었다면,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저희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었죠.
네. 네. 그쵸? EPB가 들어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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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뒤로 넘어왔는데 뒤에도 볼 게 없어요. 네, 여기서 뭘 말씀하시고 싶습니까, 사장님?
진짜
네.
진짜 볼 게 없네요. 아무것도 없네요.
네.
근데 지금 뭐 여기 코리아 적혀 있고 녹 없고 봤을 때 이건 제 생각에서 국내 생산 같긴 해요.
네. 네.
그리고
자, 뭐 그러네요, 사장님. 네. 여러분 오늘 에픽 사장님 여동생 차 리뷰를 보셨습니다.
한중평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전에 그러니까 GM에서 조금 신선하게 출시했던 차들 있죠. 전에 트랙스.
네.
저는 GM SUV 하면 트랙스밖에 생각 안 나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다 보고 나니까 딱 지금 생각이 딱 들었어요. 트랙스는 너무 빨랐고 트레일블레이저는 너무 늦었다.
걔는 너무 빨랐던 이유가 뭐죠? 걔가 뭐 빨랐다는 얘기를 들을 만큼 성능이 대단했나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대단했나요?
너무 빨리 나왔어요. <laughs> 시기가. 네.
시기가 그 소형 SUV의 붐도 아닌데.
차라리 한 2년 전에 나왔으면 조금 더 나았을.
일단 뭐 어쨌든 근데 뭐 눈으로 보여지는 부분들 또 굉장히 <laughs> 실망스럽긴 하지만 운전하면서는 또 이제 어떤 부분들이 다르고, 사실 이 차량 CVT 미션을 사야 되냐, 그 9단, 네, 9단 사야 되냐, 뭐 이 9단은 제가 타봤었거든요.
9단.
네, 근데 지금 한 가지 미리 좀 스포를 드리자면, 그냥 CVT가 3기통에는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부분이 아닐까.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네, 금요일날 주행 리뷰를 하면서 좀 다시 한번 이번 주는 웃는 얼굴로 찾아뵙겠다라는 말씀은 차마 못 드리겠고. 네.
벌써.
네.
아니, 저는 이거 사지 말, 그냥 현대기아 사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모르잖아요. 뭐 개인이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아, 그럼요.
제 차, 제가 탈 거 아니니까.
그럼요. 네.
동생이 만족하고 얘가 앞으로 한 10년 동안 장고장 없이 타면 이게 제일 좋은 차죠.
네.